재단이 무슨 맵이지?
그
망가진 세계를 돌려주진 않을 거야.
서로
내 이모가 없었다면 훨씬 더 떨렸을 거예요.
아 근데 내전 하는데 렉이 엄청 나가지고 힘들었어요.
왜 이렇게 렉이 많았지?
사람들이 많이 <laughs> 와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요.
근데 관전도 엄청 많이 했어요, 오늘.
네.
오늘 스물한 명 왔어.
응.
와 대박. 방 만들기 잘했네.
<laughs>
어, 느꼈습니다. 방 만들기 잘했다.
잘했어, 잘했어. 그리고 다들 한번 적응, 적응하면 오래 나가질 않아서.
한조?
요즘 새로 들어온 분들이 적응을 좀 잘 하시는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.
응, 응, 응.
순두부나 막. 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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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리.
나이스.
이 층.
응.
이 층 솔저. 도망쳤어.
<laughs>
어, 쌍반인 같아. 도망치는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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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난 살았지 난 살았지 하는 게.
<laughs>
길 차단. 길을 차단해놨어요.
나이스.
와 도망 잘 가네.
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.
와, 나이스.
나이스. 여기 아나 혼자.
아이고 뒤에 이 층에.
오케이, 솔저랑 혈투 벌이다가 졌네.
까비.
<laughs>
어어
까비, 까비.
개피되면 도망가고.
잡았다.
징징거리지 마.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. 그거 아파 보이는데? 날 믿어.
뇌절. 디바 뇌절.
나이스.
아, 잘못 터졌다 씨.
솔저 필, 오케이.
대장전하겠다.
솔저 잡았어요?
네. 복수해야 되는데.
잡았어요.
이게 필요할 거야.
아, 끝났다.
네?
끝났다.
쓰러지게
<laughs>
끝났어.
두진 않을 거야.
아.
<laughs>
아, 힐, 안 나왔대. 힐 계속 그만.
어어.
어.
아, 아나, 아나 없어.
도망쳤는데 여기도 있어.
아,
좋았어, 라마공.
나이스.
라마가 요즘 존나 깡패야
오.
없어지는 때는 내가 정해.
진짜.
음.
앞으로 나오시지.
진짜 채팅되네. 부럽다.
굿.
<laughs>
아이 제주는 하면 안 돼.
맞아.
<laughs> 제주는 안 되는구나.
그래서 요즘 혼자 잘 안 해요. 그래서.
오. 좋아, 좋아. 그게 그게 방법이지.
Je sens que je vais bien m'amuser.
여기 사탕 뿌려요. <laughs>
조심해, 준호. 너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너희 엄마가 나한테 화를 잔뜩 낼 거야.
<laughs>
<laughs>
아 그리고 일하는 날은 집에 오면 피곤해서 그냥 컴퓨터 켜기가 싫더라고.
음 맞아.
앉아있는 것도 피곤해서 그냥 누워있고 싶어.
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서 요즘은 그냥 게임 안 해요.
음음. 체력 관리해야지.
늙었어, 늙었어.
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 널 엄호하고.
이 벽 치는 거 유튜브 보고 배웠어.
오.
예, 솔저.
나이스.
뒤에 하나 더 있다. 아, 갔다, 이거.
메이로 랭커 찍은 사람 있거든요.
난 여기 있다.
아이고 죽었어.
계속 싸워.
뒤에 뒤에 봐줘.
복치가 죽였어.
아하 나이스.
내가 지원하.
그 메이 잘하는 사람 있잖아, 유명한 사람.
용사고팔.
음.
거점, 거점.
응.
그 사람이 메이로 랭커를 찍었어. 미친 사람이야.
넌 멀쩡하다.
오.
징징거리지 마.
어, 거점 먹어야 돼.
거점 한번 먹어주세요.
어,
거점에 있어요. 가고 있어요.
일로, 일로 가운데.
저기 여기 있다.
저 뒤에 눈보라 던집니다.
얍.
움직이지 마세요.
나이스. 나이스.
아씨.
회복시켰다.
한 명,
한 놈 재웠다.
어 죽었어.
한 명, 한 명만.
그냥 아무도 안 와. 어 이긴 듯? 이긴 듯?
어우, 나이스.
나이스.
제가 봤습니다.
감사, 감사.
아 이게 바로 팀보의 중요성이구나.
괜찮아. 그 정도는
근데 뒤에 자꾸 문 물려.
아, 링 너무 좋아.
그거 아파 보이는데?
링 개nice.
어, 탱일.
날 믿어.
네.
준호가 적패야.
어. 살짝 뒤로.
아싸, 변수네.
한 번 더. 수면, 수면, 수면.
한조 또, 한조 또 한조 한조 한조.
수면. 나이스. 거점, 거점.
아, 개nice.
나이스.
거점 탱.
그럼
예.
지금 거점 먹어봤자 필요, 없- 필요 없쥬? 어차피 다 자를 거야.
위도.
어, 뒤로.
어.
파티, 파티. 파티. 파티, 파티, 파티. 파티 피.
힐 밴.
예.
파티 파티. 나이스.
옆에 한조.
재장전 중이다.
아, 쟤 저 자리 진짜.
수면, 수면.
여기 조심해.
<laughs> 쟤 또 자.
나이스.
확인 중.
아이.
한조는 여기 계속 오네. 왜 오지?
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.
하하, 힘들구만.
위도 외롭대요.
치유 증폭. 널 회복시켰다.
예.
어, 오케이.
음, 계속 저러고 죽네.
어.
홀드 이 안에.
에이, 에이, 여기요.
어.
나이스.
페이커님이랑 오늘 합이 잘 맞는데?
치료해.
일단 딸피.
위도도 한번 봐주세요.
한창의
피.
나이스.
나이스.
예.
왜 이렇게 빨리 끝나지?
뭐야, 너무 깔끔하잖아.
멋있다, 멋있어.
유후.
오!
오.
어?
왜요?
나이스. 와우.
한 거 없네.
음.
<laughs>
<laughs>